여러분, 만약 단 한 번의 호흡이나 숨결로 지금 어려운 재정적 현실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수많은 돈을 끌어당길 수 있다면 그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 오늘 알려드릴 억만장자 호흡법을 지속적으로 실천한다면 수많은 돈을 끌어당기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웃을램프 인생닥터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소중한 여러분은 반드시 잘 됩니다. 당신은 결국 잘될 운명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타카하시 히로카즈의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억만장자 호흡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방법은 마음과 몸을 하나로 연결하여 우리 내부에 잠재되어 있는 무한한 힘을 이끌어내는 호흡법입니다. 이 방법은 여러분이 일상에서 경험하는 돈에 대한 스트레스와 갇혀있는 수입 블록을 넘어서 실제로 현실에서 부와 풍요로움을 끌어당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우리는 먼저 수입 블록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이 블록에 묶여 있는지를 깨달아야 하는데요. 여기서 수입 블록은 여러분이 자신의 재정적 가능성에 스스로 설정한 한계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블록은 종종 우리의 무의식 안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부와 성공을 달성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억만장자 호흡법을 통해 여러분은 이러한 우리 내부에 있는 장벽을 깨닫고 이를 깨뜨림으로써 자신의 진정한 돈에 대한 잠재력을 해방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호흡 기법을 통해 진행되며 여러분이 감사의 에너지를 마음껏 끌어당기면서 동시에 자신의 재정적 한계를 넘어서는 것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억만장자 호흡법의 실천은 놀랍게도 단순합니다. 하지만 이 단순함 속에서는 강력한 변화의 힘이 숨어있죠. 소중한 인생 가족 여러분이 이 호흡법을 실천하며 진정으로 부와 풍요를 끌어당기기 시작할 때 여러분의 삶에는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억만장자 호흡법이 여러분의 재정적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방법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어떻게 이 기법을 적용하여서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소중한 여러분, 이제 억만장자 호흡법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돈을 끌어당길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이 가진 자신의 잠재력을 깨워 꿈꿔왔던 부와 풍요의 삶을 실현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내가 강연이나 세미나 등에서 실시해보고 실제로 효과가 있었던 억만장자 호흡법이다. 억만장자 호흡법은 간단하게 다음 순서로 하면 된다. 첫 번째, 근육 반사 테스트로 수입 블록을 설정한다. 두 번째, 설정한 금액만큼 감사의 에너지를 들이마시는 상상을 한다. 세 번째, 근육 반사 테스트로 수입 블록이 깨졌는지 확인한다. 이렇게 세 가지만 하면 된다. 우선 두 명이 한 쌍이 되어 각자의 수입 블록을 설정하고 다음을 따라해보자. 1단계 수입 블록 체크. 첫 번째, 두 명이 한 쌍이 되어 한 명은 오른쪽 팔을 옆으로 크게 뻗으면서 힘을 준다. 두 번째, 그 다음 내 월 수입은 100만 원입니다. 라고 소리내서 말한다. 세 번째, 옆에 있는 사람은 말하는 사람이 말을 하는 순간에 팔을 아래로 내리려고 한다. 네 번째, 말하는 사람은 팔에 힘을 주어 아래로 내려가지 않도록 버틴다. 다섯 번째, 교대로 하면서 똑같이 체크한다. 먼저 나의 수입 블록을 설정한다. 말한 금액과 같다면 팔은 내려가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서 금액을 100만 원씩 올려 말하고 어느 금액에서 팔이 내려가는지 확인한다. 팔이 내려간 금액이 수입 블록이다. 월 수입이 300만 원인데 내 월 수입은 500만 원입니다. 라고 하면 거짓말이기 때문에 수입 블록이 작용해서 힘이 들어가지 않고 팔이 내려가게 된다. 수입 블록을 알았다면 억만장자 호흡법을 해보자. 2단계 수입 블록을 깨는 억만장자 호흡법. 첫 번째, 양손을 머리 위로 뻗어 내 월 수입은 100만 원입니다. 라고 말한다. 두 번째, 수입만큼 감사의 에너지를 빨아들인다고 상상하면서 숨을 들이마신다. 세 번째, 호흡을 멈추고 감사의 에너지가 온몸에 가득 차는 상상을 하면서 천천히 숨을 내쉰다. 이때 손으로 에너지를 내려서 채우듯이 해도 좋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한다. 다섯 번째, 금액을 올리면서 말한다. 이 과정을 똑같이 반복한다. 입으로 말하는 월 수입 금액은 100만 원부터 시작해서 200만 원, 300만 원, 500만 원, 800만 원, 1000만 원, 1500만 원, 3000만 원, 5000만 원, 1억 원, 3억 원, 5억 원, 10억 원, 30억 원으로 점점 높인다. 최종적으로 월 수입 무한대까지 가도 상관없다. 가능한 높은 금액까지 올리면 단숨에 블록이 깨진다.
감사의 에너지에 대한 이미지는 자유롭게 상상해도 좋다. 자기 나름대로 이미지를 상상해보자. 예전 수강생 중에는 감사라고 쓰인 1만원 지폐를 바스락바스락 소리를 내며 내려오는 상상을 하거나 감사라고 쓰인 10억 원이 들어있는 007 가방이 털썩 내려오는 상상을 한 사람도 있다. 그 수강생은 월 수입이니까 가방이 12개가 내려오는 상상을 했다고 한다. 호흡법을 익혔다면 수입 블록 체크를 한 번 더 하자. 처음에 팔이 내려간 금액에서 팔이 내려가지 않게 되거나 자신의 수입 블록이 깨진 사실을 실감할 수 있다. 억만장자 호흡법은 매일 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자기 안의 의식이 바뀔 때까지 하자. 한 번 블록이 깨져도 다시 블록이 쌓이는 느낌이 든다면 정기적으로 해도 좋다. 실제로 억만장자 호흡법을 실천한 수강생이 어느 날 통장에 20억 원이 송금되었다며 연락이 왔다. 그 수강생은 오랫동안 팔리지 않던 땅이 이 호흡법을 실천하고 나서 바로 팔렸다고 했다. 보이지 않는 마인드를 바꿔 현실이 바뀐 하나의 사례다. 행복한 부자 마인드를 익히는 억만장자 호흡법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95%의 세계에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현실이 바뀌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억만장자 호흡법을 다시 같이 해보겠습니다. 양손을 머리 위로 뻗어 내 월 수입은 100만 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수입만큼 감사의 에너지를 빨아들인다고 상상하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호흡을 멈추고 감사의 에너지가 온몸에 가득 차는 상상을 하면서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손으로 에너지를 내려서 채우듯이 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계속해서 금액을 올리면서 말합니다. 이 과정을 똑같이 반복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억만장자 호흡법을 해보았습니다. 매일매일 반복해서 꾸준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인생닥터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소중한 여러분이 잘 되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